안녕하십니까. 강동소방서에서 화재조사 업무를 보고 있는 임장규입니다. 저희 서에서는 누전으로 인한 화재 위험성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연구 배경에 이어 두 건의 화재 사례를 살펴본 후 기본적인 누전 화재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한 이론 설명을 하고 저희가 실시했던 재현 실험에 대한 소개 및 분석을 통해 결론을 도출하는 방식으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입니다. 화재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서는 목격자의 진술, 연소 상황 및 패턴 등을 토대로 비교적 탄화 심도가 깊은 지역을 발화부로 한정하고 발굴과 복원을 통해 원인을 밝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작업이나 공사 등으로 인한 누전으로 화재가 발생하면 현장 발굴로 끝나지 않고 누전 경로를 찾아야 하는 것이 중요한데, 누전 화재의 특성상 화재 당시에 인지하지 못하고 다음날 현장 발굴 및 진술 등을 통해서 누전이나 용접 사실을 알게 되면 그때는 이미 현장이 훼손되어 있고 진술이 번복되는 등 누전점 확보에 어려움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이러한 어려움을 줄일 수 있도록 누설 전류로 인한 화재 특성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화재 사례입니다. 2020년 4월경 서울시 강동구 소재 지상 6층, 지하 1층 건물 중 4층 체육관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화재 당시에는 단순히 천정 에어컨 쪽에서 전기적 문제로 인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알았습니다. 허나 3일 후 감식 과정에서 체육관 천정 슬래브 내 철근과 시스템 에어컨 앵커 볼트가 용융된 것을 확인하였고, 화재 당일 2층 인테리어 공사업자가 1층 배전반 덮개를 고정하는 과정에서 4층으로 인입되는 배선 중 2개의 선을 쇼트시키면서 380볼트가 접지선을 통해 4층 시스템 에어컨 앵커 볼트로 유입되어 건물 천장 슬래브 내에서 화재가 발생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건물 내 CCTV나 공사 작업을 한 목격자가 없었다면 원인 규명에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2016년 5월 서울시 중구 소재 모 백화점 9층 EPS실에서 발생한 화재건입니다. 본 화재 사례는 누전이라기보다는 미주 전류로 인해 발생한 화재 사례인데요. 화재 전날 야간에 9층 매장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용접 작업을 하였지만 화재 당일 새벽에는 용접 작업을 하지 않았다는 관계자의 진술과 용접 작업에 대한 객관적인 증거가 확보할 수 없어 그 원인을 확정하지 못하였지만, 매장의 파티션 고정 작업 시 용접 전류가 천정의 철제 구조물을 통해 EPSC 패널 내 접지선으로 흐르면서 과전류에 의해 발화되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사례였습니다.
이상 두 건의 화재는 작업 장소로부터 다른 층, 다른 공간에서 발화하여 화재 당시 현장에서 화재와의 연관성을 쉽게 찾지 못했고, 나중에 조사를 할 때는 이미 작업 도구를 치우거나 진술을 기피하는 등 증거 확보에 어려움이 있어 화재가 발생한 사실을 객관적으로 입증하기가 상당히 어려웠던 사례입니다. 다음은 누전과 용접 미주 전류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누전이란 전류의 통로로 설계된 이외의 곳으로 전류가 흐르는 현상을 말하는데, 전선 또는 전기기구의 절연 부분이 기계적 손상을 입거나 변질되면서 그 절연 효력을 상실하게 되어 원래 전류 통로가 아닌 금속재 외함 같은 도전성 물질을 통해 대지로 누설되는 현상을 일컫습니다. 미주전류란 용접 작업에 있어 용접 홀더 측과 귀선 클램프 측 두 개의 케이블을 모두 용접 개소까지 배선을 하고 용접 대상부를 전기적으로 확실하게 접속하는 것이 원칙인데, 전기 공급 시스템 불균형 또는 부적절한 장비 연결로 인해 건물 구조물, 전기 접지, 기타 장비와 같은 의도치 않은 도체를 통해 전류가 흐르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화재 재현 실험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험은 크게 누전 실험과 용접 실험으로 나누어 실시했으며, 누전 실험은 실제 건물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고 싶었지만 안전상 문제 등으로 진행키가 어려워 소규모 축소 모형을 3단으로 제작을 하여 모형 내부는 건물 구조물인 철근을 측면과 상단에 설치하고 차단기, 배선, 전등을 설치하였습니다. 접지선은 바닥에 흙으로 연결하였습니다. 측정 장비로는 earth tester, 슬라이닥스, 열화상 카메라 등의 장비를 사용하였습니다. 회로 구성은 실험 세트 1단 분전반 인입선을 나사로 쇼트가 될 수 있게끔 하고, 분기 차단기에서 2차 차단기로, 2차 차단기에서 2구 콘센트로, 2구 콘센트에서 전등으로 이어지는 배선을 설치하였습니다. 접지선은 1단 분전반 철판에서 2단 차단기 철판, 그리고 2구형 콘센트와 전등 케이스로 연결하였고, 전등 케이스는 앵커로 고정하여 슬래브 철근과 불완전 접촉 상태에서 철근을 바닥으로 연결하였습니다. 그리고 1단의 분전반 철판에서 바닥의 흙으로 접지선을 삽입하고 1단 분전반으로 인입되는 배선에서 중도 분기하여 접지를 하였습니다. 220V 누전 실험에 있어 누전되는 순간 2단 슬래브 철근과 전등 앵커 사이에서 강한 아크가 발생하면서 용융물이 비산되어 하단의 골판지 위에 떨어져 착화된 후 자연 소화되었습니다. 아크 발생 시 전류값은 최고 180A까지 측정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측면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음은 전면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음은 열화상 카메라 영상입니다. 380V 누전 실험은 220V 실험과 동일한 조건에서 380V를 인가한 후 누전시켰습니다. 누전되는 순간 2단 슬래브 철근과 전등 앵커 사이에서 보다 강한 아크가 발생하면서 용융물이 비산되어 철근과 앵커가 용융되면서 고착되었고 슬라이드 아크 차단기가 오프되어 더 이상 아크가 진행되지 않았으며 전류값은 120A로 측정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전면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열화상 카메라 영상입니다. 다음은 용접 미주전류 실험입니다. 실험에 사용한 용접기는 직류 용접기로 용접전류가 최대 160A이고 용접봉은 100에서 170A용을 사용하였습니다. 용접 작업은 그림과 같이 세트 좌측 상단 철근에 접지 클램프를 설치하고 하단 사각 철파이프 우측에서 용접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용접 전류는 좌측 상단 철근을 따라 하단 사각 철파이프를 이루는 경로를 구성하였습니다. 미주 전류는 2단 슬래브 철근에서 전등 앵커, 접지선을 따라 이어지며 마지막으로 사각 철파이프로 이어지는 경로를 구성하였습니다. 본격적인 실험 실시 전 먼저 미주 전류를 측정하였습니다. 접지 클램프를 좌측 하단 사각 철파이프에 고정시킨 후 사각 철파이프 우측 말단에서 용접 작업을 실시하였고 용접 전류는 최고 157A 정도인 반면 미주 전류는 거의 측정되지 않았습니다. 접지 클램프를 좌측 상단 철근에 고정시키고 같은 방법으로 용접 작업을 했을 때 미주 전류는 최고 15.9A까지 측정되었습니다. 용접 실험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여 실시하였는데, 먼저 접촉 불량 상황을 설정하기 위해 세트 우측 세로 철근 상단과 하단의 연결 부분을 철사로 불안전하게 고정시켜 용접 전류 회로를 구성하고, 미주 전류 회로는 접지선으로 흐르게 구성하였으며 용접 시 전류는 120A를 사용하여 우측 하단 사각 철 파이프에서 용접을 실시하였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 용접을 실시한 바 한 번은 슬래브 철근과 양측 세로 철근 사이에 철사가 적열되었고 세트 내 미주 전류가 흐르면서 전등 배선의 최고 온도는 103.7도, 콘센트 배선의 접지선 최고 온도는 90도씨까지 상승하였습니다. 두 번째 실험에서는 세로 철근과 사각 철파이프 사이 철사에서 아크가 발생하고 적열되어 열화상 카메라의 측정 범위 160도를 넘어섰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다음은 용접 전류 실험 결과입니다. 먼저 세트 내 슬래브 철근과 우측 세로 철근 상단을 이격시켜 용접 전류가 다른 곳으로 흐르지 않고 슬래브 철근, 전등 앵커, 전등 접지선을 통해 사각 철파이프 우측 하단으로만 흐르게 구성한 후 용접을 실시하였습니다. 용접 작업 중 접지선은 전체적으로 발열하여 열화상 카메라 설정 온도를 초과, 2단 철판과 접지선 연결 부분은 148도씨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전도도가 좋지 않은 연결 부분의 온도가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용접 작업 중 전등 접지선이 적열, 배선을 감고 있던 절연 테이프에 착화되었고 전등까지 과전류 형태로 급격히 확산 후 자연소화되었습니다. 배선이 단락되어 더 이상 용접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이상의 실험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강동 관내 화재 현장에서는 1층 배전반 상단의 4층 인입선 쇼트 부분은 용량이 크지 않으나 4층 CCTV상 천정에서 많은 양의 불티가 약 6초간 발생을 했고 천정에 설치된 에어컨의 앵커와 슬래브 내 철근은 용융물이 비산되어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반면 재현 실험에 있어서는 1단 철판의 누전 지점 나사가 용융되어 단락되었고 2단의 슬래브 철근과 전등 앵커에서 아크가 발생하여 접촉부가 용융, 고착되면서 차단기가 작동하였습니다. 실제 화재 현장에서와 같이 전신주의 퓨즈가 단락되기 전까지 CCTV상의 강한 아크가 6초간 지속되지는 않았지만 누설된 전류가 접지선을 따라 흐르면서 건물 내 제3종 접지저항이 크고 구조물의 도전성 물질이 접지된 부분과 불완전 접촉 상태에 있다면 누설 전류로 인한 강한 아크 발생으로 용융물이 비산하면서 주변 가연물의 착화, 화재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용접 실험의 결과를 보면 모형 세트에서 용접 지점과 접지 클램프 사이의 간극이 짧을 때는 대부분의 용접 전류가 사각철 파이프로 흘러 미주 전류가 거의 흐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용접 지점과 접지 클램프 사이의 간극이 멀 때는 접지선으로 최대 15A의 미주 전류가 흐르고 전등 접지선이 103도까지 발열되었습니다. 두 개의 회로를 구성한 상태에서 불완전 접속 상태로 실험을 했을 때는 철사가 적열되었는데 만약 인근에 가연물이 있었다면 충분히 착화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용접 전류가 슬래브 철근과 전등 앵커, 접지선, 철판 등 접지선 측으로만 흐르도록 회로를 구성한 후 용접 작업을 했을 때는 접속부와 접지선이 전체적으로 발열되었고 절연이 비교적 약한 전등 배선의 접지선은 과전류로 발열되면서 피복에 착화되었습니다. 이상의 실험에서와 같이 용접 작업 시 접지 클램프를 한 곳에 고정 후 이격된 지점에서 용접 작업 시 용접 대상물이 다른 도전성 물질과 접해 있거나 접촉이 좋지 않은 부분 또는 건물 구조물에 접해 있을 때는 용접 전류가 다른 곳으로 흘러 용접 지점과 전혀 다른 장소에 출하 가능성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이번 실험을 통해 누설 전류로 인한 화재 누전 경로를 규명하였고 누전되면서 누전 경로상 접촉이 원활하지 않은 부분에서는 주로 아크가 발생하면서 단락되고 전도도가 다르거나 얇은 도전성 물질 등에서는 과전류 형태로 적열되면서 인근 가연물에 착화되는 출화 형태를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용접 실험에서는 용접 지점과 접지 클램프 사이의 거리가 멀어 중간에 다른 구조물이 연결되어 있으면 의도치 않은 곳으로 누설 전류가 흘러 충분히 발화에 이를 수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화재 현장 주변에서 용접 작업을 하였다면 대부분 상부에서 설악된 용접 불티로 인한 화재 가능성만 조사하는데 이제는 다른 층, 다른 구획실 등을 확인하여 용접 작업 시 접지 클램프의 위치, 용접 지점과의 거리 및 용접 전류의 경로 등을 파악하여 누설 전류 또는 미주 전류로 인한 화재의 가능성도 조사하여야 할 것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 누설 전류로 인한 화재 발생 시 원인 조사를 함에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